연이어 터지는 논란. 현역가왕이가 맞닥뜨린 위기의 본질은? 최근 대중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 현역가왕이가 연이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프로그램 초반에는 독창적이고 매력적인 포맷으로 신선함을 주며 큰 주목을 받았지만 지금은 잦은 논란과 문제점들로 인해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실망을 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선 팬들과의 신뢰와 기대감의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어 상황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팬들의 애정과 신뢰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 지금, 과연 현역가왕이가 맞닥뜨린 위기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현역가왕이의 위기는 단지 프로그램 안에서 벌어진 단순한 논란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수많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을 통해 느낀 공정성과 신뢰, 그리고 애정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순간이며 그동안 응원해왔던 팬들에게는 큰 배신감을 주는 사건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선 감동과 울림을 주었던 이유는 매 순간의 무대가 진심으로 다가왔고 모든 참가자들이 동등한 기회를 통해 자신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장으로 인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최근 이어지는 형평성 논란과 경찰 고발 사건은 이 모든 이미지를 뒤흔들며 팬들로 하여금 프로그램에 대한 믿음을 잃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시청률을 높이기 위한 화제성이 아닌 프로그램 자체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본질적인 변화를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현역가왕이가 이 모든 위기를 진정성 있는 태도로 직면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논란의 중심에는 형평성 문제에 대한 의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 내 일부 참가자들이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유리한 위치에 있는 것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특정 참가자들이 더욱 주목받고 심사 기준이 모호하다는 비판이 이어지면서 형평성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는 프로그램이 일부 참가자에게 과도하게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의심마저 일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가 모든 참가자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팬들 사이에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형평성 문제를 넘어 이제는 법적 문제로까지 이어진 상황입니다. 특정 참가자들이 불공정한 대우를 받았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경찰 고발 사건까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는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이 아니라 진실을 밝히고 공정성을 회복해야 할 시점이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경찰 고발 사건이 발생한 이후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는 더 큰 타격을 입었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장기적 존속에 대한 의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기부터 현역가왕이를 지지해온 팬들은 이번 논란을 겪으며 큰 실망을 느끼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기대했던 팬들은 현역가왕이가 초심을 잃었다는 생각에 더욱 반발하고 있습니다. 형평성 논란과 경찰 고발 사건이 겹쳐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내가 응원하는 참가자가 제대로 된 평가를 받고 있는가? 라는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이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무대로 전락할 위기에 처했다는 점에서 분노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계속해서 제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역가왕이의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불만과 논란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제작진의 소통 부족과 무성의함에 크게 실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응 부족은 오히려 논란을 더욱 증폭시키는 결과를 낳았으며 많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의 진정성에 의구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팬들의 목소리를 제대로 수용하지 않는 제작진의 태도는 결국 팬들과의 신뢰 관계를 크게 훼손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현역가왕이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팬들은 제작진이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강화하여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발생한 문제에 대해 보다 적극적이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문제를 덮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미래를 위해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현역가왕이는 중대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형평성 문제와 경찰 고발 사건으로 인한 신뢰 손실은 팬들에게 큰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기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로 삼는다면 현역가왕이는 더욱 성숙하고 공정한 프로그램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여전히 프로그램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라고 있으며 제작진이 팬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는 그동안 많은 시청자들로부터 참신하고 매력적인 포맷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팬들은 매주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참가자들의 열정과 실력에 감동하고 누구나 자신의 꿈을 위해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으로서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배경을 가진 참가자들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며 무대에 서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선 인간적이고 따뜻한 이야기를 담고 있기에 팬들은 매회 방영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언론에서도 현역가왕 이의 포맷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평론가들은 프로그램이 새로운 오디션 장르의 장을 열었다고 극찬하며 대중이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과 감동적인 순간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에서 현역가왕 이를 차별화된 프로그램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참가자 개개인의 스토리를 섬세하게 다뤄줌으로써 시청자들이 그들의 이야기에 더 깊이 공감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팬들과 미디어는 현역가왕 이가 다양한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기를 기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진정성 있는 무대와 감동을 전해줄 것을 응원하고 있습니다.